안녕하세요. 3월 3일 33데이 삼겹살 먹는 날이라 그럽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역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현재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증시는 안정적인 모습, 글로벌 증시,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이고, 미국 시장 그리고 현재 아시아 시장, 잠시 한번 간밤에 유럽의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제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아메리카 시장, 미국 증시 역시 미국의 다우존스도 1.79%, 미국의 나스닥도 1.62, 남미도 페루를 제외하고는 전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 역시 그러한 맥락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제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도 어제에 이어서 국내의 코스피와 코스닥은 1.67%, 1.54%에 코스피는 2745, 그리고 코스닥은 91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지정학적인 그런 리스크는 현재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고립된 그러한 상황으로 현재 국제사회는 몰아가고 있고, 그러한 중에 현재는 이제 원자재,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제는 조심스럽게 이제 하나는 러시아의 지정학적인 그러한 리스크는 점점 증시에서 사라져가는 모습이라는 것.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불확실성은 3월 중순, 5월 초, 그리고 6월 중순에 있는 FOMC의 조기 금리 인상 부분 하나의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일단은 3월 중순이 지나가면서 4월, 5월이 되면서 국내 증시는 그동안의 1년 이상을 움츠린 그러한 상황에서 점차 기지개를 켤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메드팩토, 우선은 며칠 전에 올라온 기사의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암제 내성을 관련해서 기전 예측 바이오마커를 규명을 했다. 메드팩토의 김성진 대표님의 이야기입니다. 서울대 연구팀과 공동 연구하고 다크완의 단백질과 항암제 내성 연관성을 밝혔다.
메드팩토 김성진 대표가 자궁경부암 세포의 항암제 내성과 관련한 단백질의 작용 기전을 규명했다라고 지난 2월 24일 밝혔습니다. 이것은 DACH1 단백질이 암 증식, 암 전이 조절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증명한 것으로 향후 자궁경부암의 새로운 맞춤형 표적치료제 개발을 기대된다라고 했습니다. 메드팩토에 따르면 김성진 대표와 서울대 송용상 교수 연구팀은 공동 연구를 통해서 자궁경부암에서 항암요법의 내성이 DACH1 단백질의 분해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규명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에서 자궁경부암의 경우 항암제 파클리탁셀이 DACH1 단백질의 분해를 유도해서 염증 매개인자인 TAF6의 활성을 촉진시키는 것이 자궁경부암 세포의 항암제 내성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한 내용입니다. 최근 DACH1 단백질이 염증 매개인자인 TAF6 단백질의 분해를 촉진해 염증을 억제한다는 사실을 발표했는데, 본 연구에서는 파클리탁셀이 DACH1 단백질의 분해를 촉진시키게 되면 TAF6를 통한 염증 반응이 증가하고 암세포가 파클리탁셀의 내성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규명한 것입니다. 연구팀은 일반적인 항암 화학요법인 파클리탁셀 내성을 가진 자궁경부암 환자의 조직에서 DACH1 단백질 발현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성진 메드팩토 대표이사는 DACH1 단백질 발현 저하와 그에 따른 TAF6의 활성화가 자궁경부암의 항암제 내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을 확인했다면서 이는 DACH1 단백질이 파클리탁셀 내성 자궁경부암의 새로운 표지자로서의 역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DACH1 단백질이 이어 단백질 간의 상호작용을 억제하고 신호전달 체계를 제어하는 저분자 물질들을 개발해서 향후 자궁경부암과 같은 난치성 여성암 또는 다른 다양한 암종에서 새로운 치료제 개발에 도움이 되는 기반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한다 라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에 연구는 보건복지부 국립암센터 암정복 추진 연구개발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길로재단과 서울대 송용상 교수연구팀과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입니다. 관련 논문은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지의 온라인 자매지 세포 사멸과 질병 2월호에 게재됐다 이랬습니다.
항암의 길에 36년 이상을 몸담으신 김성진 대표. 그러나 현재 주가는 상당하게 2020년까지는 어마무시한 이렇게 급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여러가지 악재, 올 1월에 1월 13일에도 나왔었죠. 이제 다시금 이곳이 바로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이고 이어서 전에 이곳 상하 한가 지역인 37,500원을 저항선으로 돌파하지 못하는 현재의 메드팩토는 이곳 대략 34,000원 정도의 저점, 하방 경직 34,000원, 그리고 37,500원 여기 정도 37,500원 정도에서 박스권에서 현재 머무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한 달 조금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지속 관찰해서 4월 AACR, 6월 올해 2022년도에는 메드팩토 자존심을 회복할지 주목을 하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잠시 국내의 증시 여건을 한번 살펴보면 현재 고객예탁금은 65조 원에 이르고 있고요. 신용융자 잔고가 736억 원이 좀 줄어들어서 20조 4,800억 원. 신용잔고는 너무 없어도 안 되겠지만 신용융자 잔고는 많으면은 지수의 하락을 하시에 투매가 나와서 시장을 교란하고 왜곡시키는 상황이 도래합니다. 발생할 수가 있어서 현재 20조 4,800억 원, 대단히 안정적인 20조 원만 조금 아래 근방에 있으면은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원달러 환율은 1204원이고 1.8원 정도가 현재 내려온 그러한 모습입니다. 현재는 2시, 3시 15분을 향해 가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은 좋아 보이죠. 현재 나스닥 선물도 강보합으로 준비 중이고, 현재 많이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셀트리온이 7%, 셀트리온 헬스케어 7, 8% 정도를 오며 가며 하고 있고, 그리고서는 현대바이오가 9%대 여기에 있는 종목에서는 가장 그 다음으로 5%대의 상승이 메드팩토, 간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드팩토를 이렇게 보면은요, 최근의 수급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월 25일 여기 때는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중에 있는 모습이죠. 그럴 적에 개인들은 팔고 외국인은 담아갔다. 2월 25일에 32,800주, 28일 2만 주, 3월 2일 어제 34,600주. 오늘은 아직 잠정적이긴 하나 기관 투신에서 4,000주 들어오는 모습이고 외국인은 현재 26,681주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잠시 현재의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드팩토 프로그램은 25,000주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네요. 프로그램의 매도량은 48,290주, 프로그램 매수는 73,000주, 그래서 순매수 현재 25,000주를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에 공매도, 어제는 공매도가 8,000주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대차는 메드팩토의 대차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네. 현재 대차 잔고는 134만 3천 주 정도에 해당하고 상환도 현재는 2월 25일에 상환은 8만 주가 상환이 된 모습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 대차, 외국인의 대차는 주식 대여는 6만 7천 주, 그리고 내국인은 18,000주, 전량 외국인들이 대차에 차입을 해갔습니다. 86,500주가 2월 24일에서 현재 3월 3일까지의 86,577주를 차입해가는 그러한 모습이었다. 그리고 메드팩토 현재 신용시장은 2.3%, 최근 조금 더 다시 늘어나고 있네요. 신용융자 수량은 42만 5천 주에 해당하고 2% 정도가 됩니다. 2.03%. 현재 메드팩토 시가총액은 7,800억 원에 해당을 하고 외국인 보유는 5.53, 115만 3천 주가 됩니다. 최근에 좀 늘어난 모습을 하고 있죠. 최저가 4.97%까지가 4.7%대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최저는 지난을 보게 되면 현재 어쨌건 중요한 것은 5.5%대까지 지분이 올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잠시 분봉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지난 2022년 1월에 하한가를 맞았었죠. 1월 13일. 이것이 바로 37,500원의 위치입니다.
37,500원을 저점 돌파하지 못하는, 이것을 돌파하게 되면 일단은 4만원에 안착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 4만원에 도달하기가 대단히 어렵네요. 많이 수급이 꼬여져 있는 상황이고, 최근의 모습은 가장 저점은 이곳 대략 33,600원 정도, 한번 선을 그어볼까요? 33,600원 요 선에서, 네. 요 선과 요 선 37,500원과 요 밴드 안에서 현재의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언제 돌파를 하게 될지는 이곳을 이제 돌파를 하고 4만원을 한번 맞겠죠. 4만원을 돌파하면서 4만원의 눌림자리 이곳에 도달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힘든 상황이고 일단은 러시아의 전쟁은 약화되는 증시에 더 이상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런 상황. 이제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금리 인상 부분을 과연 어느 정도 3월 중순을 저는 기대합니다. 대략 0. 미국 금리 기준금리가 0.75%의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목요일 수고 많으셨고 남은 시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